이번 시간에는 template에 저장해서 적용하는 방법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작업해 놓은 걸 볼게요. 보면 텍스트도 있고 도형도 있어요. 그리고 그림 파일도 있어요. 텍스트는 저장하는 방법은 여기 보시면 template bar에 오른쪽에 template bar가 있는데 Add를 선택을 하시면 지금 현재 Add를 선택을 했더니 칼라 창에 색이 저장이 됐어요. 자, 보시면 제가 면을 선택을 했기 때문에 파란색이 돼 있고, 자, 엣지를 선택을 하면 엣지색이 칼라에 적용이 되는 게 보이시죠? 자, 이번엔 빨간색을 해볼까요? 빨간색을 이번에 Add를 선택을 하시는 게 아니고 Add를 선택하지 마시고 칼라 창에서 이게 플러스 키가 있죠? 플러스 버튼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장이 될 거예요. 자, 엣지를 선택을 해서 저장하기, 이렇게 저장하기가 있고, 그 다음에 색상을 적용을 하려면 선택을 해놓은 상태에서 제가 면에다 색을 바꾸고 싶다 그러면 면 색깔을 찍어주시면 돼요. 면을 선택을 해서 원하는 색을 이렇게 찍어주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적용이 되는 게 보이실 거예요. 자, 이번에 어떤 거 해볼까요? 텍스트. 자, 텍스트에 우리 저장을 할 거예요. 텍스트를 선택을 하시고 Add를 선택을 하시면 돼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텍스트는 Add를 선택하거나 아니면 Object Preview에서 preview 창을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지금 저장이 돼야 되는데, 자, 왜 저장이 안 되는 거냐면 지금 현재 저장이 돼 있기 때문에요. 똑같은 속성을 가진 텍스트가 template에 있기 때문에 이런 메시지가 뜨는 거고요. 다시 선택을 해서 preview 창을 계속 눌러주시면 돼요. 눌러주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저장이 되는 거 보이시죠? 다시 적용하는 방법은 선택을 해주시면 바로 저장이 되는 게 보이실 거예요. 자, 어떤 걸 해볼까요? 이번에 도형. 도형도 마찬가지예요. 도형도 preview 창 눌러주시거나 아니면 선택해서 Add를 눌러주시거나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지금 그림 파일도 마찬가지로 저장을 하시면 되는데 preview 창을 눌러서 저장하는 방법 있고, 그 다음에 다시 delete 해볼까요? 이번에 똑같이 Add를 선택을 해서 저장을 하시면 돼요. 나머지 effect 창들이 있어요. 지금 현재 effect 창을 저장을 하시거나 페이지를 저장을 하시면 되는데, 이 페이지는 어떤 거냐면 여기 현재 제가 작업해 놨던 이 페이지를 그대로 저장을 하고 싶다 그러면 페이지에 있는 Add를 선택을 하시거나 아니면 페이지에서 edit 화면에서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면 Add Template이라고 있어요. 이 Add Template을 선택을 하시면 이 페이지 이름을 정하라는 창이 뜨는데, 여기서 컴픽스 제가 이렇게 해서 만들어서 OK를 눌러보면 페이지에 저장이 되는 게 보이실 거예요. 다른 걸 한번 해볼까요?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Add Template을 저장하거나 아니면 Template bar에서 Add를 선택을 하셔서 하단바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하시면 돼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텍스트로만 가지고서는 내가 어떤 이미지인지 정확하게 알 수도 있겠지만 눈으로 보면서는 확인이 안 돼요. 그래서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면 View Image라고 있어요. View Image를 선택을 하시면 한 페이지씩 우리 페이지 리스트하고 똑같이 보여질 거예요. 페이지 리스트에서도 View Image 선택을 하시면 보시는 것처럼 그림 파일로, 그림 이미지로 볼 수가 있듯이 페이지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른 프로젝트나 뒤에 작업을 쭉 하다가 원하는 페이지를 더블 클릭을 하세요. 그러면 지금 새롭게 적용이 된 게 적용돼서 삽입이 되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원하는 걸 선택을 해서 수정을 이런 식으로 수정을 해서 작업을 하시면 되겠죠? 자, 다시 한번 더블 클릭하면 또 새로운 게 생겼죠? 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수정하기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페이지 저장하기도 됐고, 그 다음에 우리 어떤 걸 해볼까요? 이번엔 애니메이션. 애니메이션은 지금 제가 이렇게 해서 이런 애니메이션이 있어요. 하나만 해볼까요? 자, 눈을 꺼보고 눈을 끈 상태에서 1번에 있는 layer. 지금 보시면 페이지 컬러 다 들어오는 게 보이시죠? 요 효과를 그대로 effect에다 넣고 싶다. 그러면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면 Add Template이 있어요. Add Template을 저장하기로 해서 종이 펼쳐지기, 펼쳐지기 이렇게 해서 저장하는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어떤 게 있냐면 우리 아까 Add를 선택을 하시면 똑같이 되겠죠? 우리 다른 것도 한번 해볼게요. 자, 눈 말고 작은 것서부터 커지는 거, 요 기능을, 요 효과를 그대로 저장을 하고 싶다. 그러면 Add를 선택을 하셔서 커지기 이렇게 이름을 넣어주시면 돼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효과들을 저장을 해놨죠. 그러면 우리 새롭게 한번 만들어 볼까요? 지금 현재 여기서 제가 기존에 파일을 가지고 온 거에서 빈 페이지에다 대고, 자, 이렇게 작업을 했어요. 이렇게 작업을 해놓고 효과를 effect에서 제가 효과를 따로 만드는 게 아니고 선택을 해놓고 우리 커지기 아니면 종이 펼쳐지기 이렇게 해서 커지기 더블 클릭을 해볼까요? 더블 클릭하면 지금 아까 제가 저장해놨던 그 효과대로 그대로 적용이 되는 게 보이시죠? 자, 이번에 어떤 거 해볼까요? 자, 또 우리가 도형 그리기를 제가 만약에 이렇게 하나를 했어요. 도형을 하나를 그림을 그렸어요. 그리고 우리 layer 새로운 레이어에다가 오른쪽 버튼 눌러서 레이어를 하나를 추가를 해볼게요. 레이어 하나를 추가를 하고, 자, 여기다 이번에는 종이 펼쳐지기 해볼까요? 더블 클릭해서 종이 펼쳐지기. 동시에 이렇게 효과가 적용되는 게 보이시죠? 그러니까 한번 작업을 할 때 저장을 해놓고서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훨씬 편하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해서 적용을 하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템플릿 바에 하나씩 저장을 해놓고 바로 적용을 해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 이게 템플릿 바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저장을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해놨으면 이 템플릿 바 전체를 저장할 수도 있어요. 지금 여기 보면 템플릿 바 오른쪽에 조그만 사각형이 있어요. 선택을 하시면 보시는 것처럼 오픈도 할 수 있고 세이브도 할 수가 있어요. 자, export도 가능하고, 자, 세이브를 해볼까요? 세이브를 해서 Save As에서 우리 저장을 해볼게요. 새 폴더 만들기에서 테스트 중, 테스트 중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 이게 저장을 할 때 프로그램이면 어떤 해당 프로그램이면 프로그램 이름을 저장을 하시는 게 편하실 거예요. 자, 클리어 하면 지금 보시면 두 개가 열려있는 창이 이렇게 리스트가 보이실 거예요. 자, 이거를 지금 현재 지워줘 볼게요. 그럼 다시 한번 하나만 열려있는 게 보일 거죠. 다시 오픈해서 보시면 테스트 중 이렇게 파일이 보여요. 그래서 확인을 누르시면 해당되는 템플릿이 열릴 거예요. 지금 이렇게 저장되어 있는 것은 어디에 있냐면 우리 미르라는 프로그램을 실행을 시키면 탐색기에 보시면 어떻게 뜨냐면 T라는 폴더가 생성이 돼요. 이 T라는 폴더 안에 테스트 중 우리가 아까 저장해놨던 테스트 중이라는 요 파일이 생겨서 만약에 다른 PC로 이동을 하거나 할 때 요 테스트 중이라는 이 파일 자체를 카피를 해서 다른 장소로 가서 T라는 드라이브에, T 드라이브에 저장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바로 똑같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창들이 나타나서 적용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